한번 생각이 빠지고 나면요, 계속 밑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 한번 사람 미워해봤어요? 한번 미워하기 시작하면 계속 그 사람 미워요. 말도 하기 싫어. 그럴 때가 있어요. 목소리도 듣고 싶지가 않아. 그럼 누가 불행해요? 내가 불행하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내가 즐거우려면 쟤는 그렇구나 그냥 인정하는 거야. 내가 아니잖아. 걔는 그러하구나 라고 인정을 하고 그냥 나는 계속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야. 좋게 생각하고, 잘 될 거야. 괜찮을 거야. 우리는요, 뇌를 속일 수가 있어요. 내 마음가짐은요, 뇌를 속입니다. 나 슬퍼. 슬픈 노래 계속 듣는 사람이 뭐가 걸려요? 우울증 걸려요. 진짜 걸립니다. 그럴 때는 뭘 해요? 즐겁게 뛰어라. 즐겁게 신나게 뛰어라. 무기력에 빠져서 힘들어서 못 움직일 것 같아. 피곤해. 너무 힘들어. 뛰어라. 무조건 뛰어라. 왜? 뛰고 나면 내 에너지가 충전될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상황이 있을 때는 자꾸 밑으로 구덩이를 파고 들어가려고 그러지만 저 태양 위로 자외선과 비타민 D를 받으려고 계속 하는 거예요. 그게요, 바로 긍정적 가치관 조율이에요. 산은 굴곡이 있어서 아름답고 바다는 파도가 있어서 광활하고 인생은 고난이 있어서 아름답다. 명심하세요. 여름이 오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오면 겨울이 옵니다. 겨울이 오면 뭐가 와요? 다시 봄이 옵니다. 그러나 버텨내지 않고 생각하지 않으면 봄은 오지 않겠죠. 그러니까 힘을 내세요. 꼭 힘내세요.